네, 이번에는 많은 골퍼분들의 로망이죠. 또 폼생폼사의 길을 걷고 싶으신 분들 누구나 원하실 겁니다. 드라이버의 비거리 늘리는 방법 간단히 말씀을 드릴 텐데요. 사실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는 근력은 당연히 필요합니다. 그러나 우리가 바쁜 이런 일상생활에 운동을 계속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요령 아닌 요령, 그리고 원론적인 이론, 이 두 가지를 좀 말씀드려 볼게요. 먼저 이 회전력이라고 하는 것은 몸이 좌우로 움직이는 것으로 인해 생성이 되는데, 이때 하체의 움직임량이 작을수록 상체가 왔다 갔다 움직이는 범위는 작아집니다. 그러나 하체가 버텼던 그 뻑뻑한 그 힘이 바로 공에 전달이 되는 것이 파워라고 보시면 되고요. 파워는 무게 곱하기 속도가 파워인데요. 한마디로 헤드의 무게와 이 헤드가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헤드 무게의 중력 가속도, 그리고 나의 힘이 공에 전달이 됐을 때 파워가 늘고 강한 임팩트 감각을 느낄 수가 있게 됩니다. 따라서 백스윙을 할 때 하체의 어떻게 보면 흔들림이나 중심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는, 하체가 이 오른쪽 무릎이 버텨주는 이 내전근의 어떻게 보면 강화도 필요하고 의식이 필요하세요. 무릎 안쪽에 힘을 주시고 상체를 회전하시는 것이 첫 번째. 자, 그 다음은 우리 동그라미를 반 자르면 어떻게 돼 있죠? 쌍둥이죠. 따라서 이 모았던 파워를 왼쪽으로 좌향좌 몸을 다 돌려주셔야 돼요. 어떤 분들은 머리를 남기고 채를 넘겨야 된다, 뭐 중심 이동을 해야 된다, 뭐 헤드 스피드가 빨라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실 텐데, 그렇게 하기 이전에 그렇게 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주셔야 하기 때문에 우리 골프 스윙을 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몸이 좌우로 움직이는 이 움직임이 메인 엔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나는 움직인다고 하지만 실상 움직이지 않는 경우가 많으시거든요. 그래서 천천히 먼저 움직여 보시고 나중에 힘을 쓰실 때는 저 잠깐 봐주세요. 지금 혹시 보셨나요? 측면에서 보셨을 때 채 잠깐 내려놓을게요. 자, 보통 공을 향해 힘을 줘야 된다 생각하시는데 자세히 보시면 제가 몸만 보세요. 양쪽 어깨가 움직이고 있는데요. 제자리에서 범위가 크지 않죠? 되게 작죠? 이 상태에서 점점 빨라집니다. 이런 식으로 몸이 도는 스피드가 빨라져야 사실은 파워가 증가하거든요. 무게 곱하기 속도라고 말씀드렸죠. 따라서 헤드가 이 공이 놓여져 있는 이 구역을 땡 하고 끊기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부터 가속을 시작해서 지나가 주어야 합니다. 어떠한 힘으로? 몸이 움직이는 힘을 받아서 지나가 주는 것이 장타를 하는데 기본적인 구조 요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몸이 좌우로 움직이는 것 첫 번째.
움직인 다음에는 움직임에 스피드를 붙이셔야지 힘을 주시면 안 돼요. 오히려 힘을 주면, 자, 제 손 보세요. 힘을 준 상태에서 흔드는 거랑 힘을 주고 흔들고 있어요. 이거랑 힘을 빼고 흔드는 거랑 이게 훨씬 빠르죠? 후자가 훨씬 빠른 것처럼 몸의 움직임을 왔다 갔다 움직이는 데 있어서 힘을 주실 필요는 없어요. 글자 그대로 진짜 몸을 움직이시면 됩니다. 처음에는 천천히 천천히 움직임이 안정이 되면 그 다음부터 살짝 살짝 팔로스루 쪽에 스피드를 증가시켜 주시면 돼요. 그럼 불필요한 손의 힘 없이 회전력, 구심력으로 인한 헤드 스피드 증가로 인해서 거리가 더 멀리 나가게 되실 겁니다. 언제나 새로운 동작을 실전에 접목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. 용기도 필요하고요. 결단도 필요한데요. 그 처음이 힘들기 때문에 그 처음을 용기 있게 하시기를 제가 도와드릴 거고요. 천천히 천천히 실험하시면서 느끼시면서 하다 보면 조금 빠르고 늦고의 차이일 뿐이지 언젠간 본인의 골프 팁이 골프 스킬이 될 수 있다는 점 유념하시고 끝까지 화이팅 해보세요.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.